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장갑이 바뀌었어요. <laughs> 시원한 장갑입니다. <laughs> 요 가온다육 사장님께서 선물 주셨어요. 네. 날씨가 새로운 한 달 7월달이 시작되었는데 너무 좋죠. 화창하고요. 바람도 아주 선선하게 어제와 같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햇빛이 쨍 하고 난 게 아니라 구름이 좀 많았는데 이렇게 날씨가 좋아지네요. 위쪽 지역으로는 소나기도 많이 오고 비 소식도 많던데 저희 지역은 계속 이렇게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면서 더문더문 구름도 끼는 그런 시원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옥상은 덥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지금 저는 시원한 데 앉아 있어요. 왜냐하면 <laughs> 여기 지금 <laughs> 저희 그 천이에요. 네, 흰색 천을 요 위에 지금 살짝 얹어 놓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너무 뜨거워서요. 작년에 정말 등이랑 뭐 팔뚝에 정말 물집이 파충류처럼 도돌도돌하게 생겼는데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다육이 사랑이 이렇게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뭘 하고 있었냐면은요. 잠시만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실크 베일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예쁜 색감을 드러내주고 있는 아이인데요. 제가 지금 이 아이를 가위집을 내서 잎장을 싹둑싹둑 자른 표시가 납니다. <laughs> 햇빛에 강한 편이 아니에요, 이 아이는. 그래서 직광에 놔두시면 잎장이 상하기도 하고요. 요렇게 깨몽으로 요렇게 뭐 잎장이 상한 잎장이죠. 요런 잎장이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제가 요런 잎장을 계속 지켜보게 되면 보기 안 좋아요. 그러면 요렇게 안 좋은 잎장은 가위집을 내서 싹둑싹둑 잘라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살균약, 살충약을 살짝 해주시면 이 아이가 또 이 새로운 잎장을 빨리 내어주기도 하고요. 또 눈으로 보시기에도 아주 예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가위집을 내서 이렇게 새자고 나는 아이들도 잘 자랄 수 있도록 가위집을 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요, 제가 조금 꺼내놨는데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네, 아주 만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국민 다육이고 아주 잇꽃이도 아주 잘 되는 아이죠. 이 아이가 옆에서 자구를 하나 달았어요. 네, 이렇게 빵긋 예쁜 자구를 하나 내어주고 있고요. 이 아이는 뭐 잎장이 떨어지면 이렇게 잇꽃이 하셔도 정말 예쁘게 자란 아이가 러블리 로즈입니다. 얼굴 로제트를 정말 예쁘게 많이 키워서 통통한 잎장을 보여주는데요.
원래 이 아이가 화분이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되어 이쁜데 <laughs> 이게 햇빛의 일조량에 따라서 이렇게 길쭉하게 <laughs> 자라났죠. 그래서 좀 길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수형이 약간 살짝 옆으로 벌어지면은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성장이 빨라요. 오는 비 다 마치고 나니까 이렇게 나무 목대로 원래는 땅에 붙어 있었던 아이입니다. 아우, 이게 자꾸 드니까 무거운데요. 이렇게 땅에 붙어 있었던 아이가 올 봄에 이렇게 성장을 많이 하고 아주 폭풍 성장을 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저 상악이랑 상악도 데리고 올 때는 잎장이 굉장히 작았어요. 얼굴 크기가. 저렇게 성장을 쑥 했습니다. 대표적인 아이, 네, 러블리 로즈, 네, 군생도 하나 달아주고 있는 아이, 너무 예쁜 로제트를, 장미꽃같이 예쁜 로제트를 보여드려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립니다. 네, 제가 자리를 살짝 옮겼습니다. 아, 라울 색감 너무 예쁘죠? 제가 작년에 라울 대품을 가습으로 보내서 제가 물을 좀 아끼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있는 라울도 아주 색감이 굉장히 예쁘던데 물거품하는 모습은 살짝 보이는데요. 아, 너무 예뻐요. 동글동글하니. 그리고 다시 햇빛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줄리아나와 줄라이나를 합식한 아이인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다육아가 목대 부분에 있는 공중뿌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오래 제가 데리고 있었던 묵은둥이 줄라이나라는 아이고요. 지금 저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나 있는 거를 제가 조금은 제거를 했습니다. 이 아이는 네, 줄리아나예요. 최근에 제가 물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생장점 부분에 녹빛을 드러내면서 아주 빨간 라인을 드러내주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저 아이 할로윈 철화 대품이 있죠. 네, 저 아이를 드리기 전에 조금 앞에 제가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네, 이렇게 에오니엄 속 아이는 동령종이죠. 그래서 이렇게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하엽이 많이 지고 있습니다. 네, 동령종, 하형종 구분을 뭐 어떻게 정확하게 두는 방식은 잘 모르겠지만요. 이렇게 하엽을 많이 지는 그런 아이는 겨울에 하엽이 많이 지면 그 아이는 하형종이고요. 또 이렇게 더운 계절에 하엽이 많이 지는 아이는 동령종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네, 아주 가격도 저렴하면서 친숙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국민이들은 거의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하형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굉장히 더운 여름과 또 동령종이라고 해도 아주 추운 겨울에는 성장을 멈춥니다. 휴면기에 들어가요. 자리를 너무 잘 잡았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터치를 살짝 해보면 이 아이가 뿌리 활착을 잘한 것 같고요. 아주 건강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또 자리를 살짝 옮길게요.
다육이 목대에 공중뿌리가 나는 시기는 보통 보면 봄에서 가을에 다육이가 성장하는 계절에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은 공중뿌리가 나오는 계절은 만물이 생장하는 계절인 봄이 특히 많은데요. 다육 아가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물곱하는 아이들, 너무 물을 아껴서 물을 주시는 것을 깜빡하셨다든지 그럴 때는 공기 중에 습도를 섭취하기 위해서 또 목대 부분에 공중뿌리를 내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경우 제가 지금 레티지아가 지금 보입니다. 예쁜 꽃들을 다 보고 지금 꽃대 정리를 해준 상태예요. 색감은 다 빠졌지만 아주 가을에 봄에 예쁜 색감을 드러내주는 아주 사랑받는 국민 다육이인데요. 이 아이가 작년에 제가 배수가 없는 화분에다가 용감하게 무듬 심기를 했습니다. 한 포트에 철원하는 아이들을 심어줬는데 작년에 비가 정말 많이 왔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여름 끝자락이죠. 다육 아가들이 보통 보면 환절기 때 이렇게 잘 가더라고요. 그렇게 아픈 증세가 많이 나올 때도 있는데 하엽이 엄청 많이 지고 제가 이렇게 들다 보니까 공중뿌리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는 흙속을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 블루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제가 분갈이를 해줬죠. 최근에 목대 수형으로 나작나작하게 굉장히 예뻐요. 수형도 예쁘고 이 아이는 정말 사랑받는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제가 최근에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두 경우를 예를 들면요. 이 아이는 비를 너무 많이 맞춰서 가습으로 뿌리가 상해서 썩어 들어가고 있었고요. 네, 목대 밑에 부분에는 이제 흙 속에 있는 목대 부분은 썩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다 커팅을 해서 새로 심어준 아이인데요. 수분기가 너무 많아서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해서 썩어 들어갈 때 하엽이 많이 집니다. 다육아가는 생명력이 굉장히 질기기 때문에 강하죠. 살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버티는데요. <laughs> 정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뿌리가 없을 때 최대한 버틸 수 있는 아이가 1년까지도 간다고 합니다. 이 다육식물은 정말 생명력이 강한데요. 그런 경우 이렇게 꼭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상한 부분은 다 커팅을 해서 다시 심어 주셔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이 아이는 블루 엘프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정말 하엽이 많이 져서 다시 흙속을 뿌리 상태를 아이고 <laughs> 확인을 했는데요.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 시기를 놓쳐서 흙 속에 뿌리가 너무 가득 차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여기 한 치의 틈도 없이 정말 엄청났었어요. 그 뿌리를 다 제거를 해주고 나니까 오히려 이 아이는 편안한 얼굴로 보여요. 제 느낌이겠지만은 그럴 때 뿌리가 너무 많이 꽉 차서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할 때 또 이렇게 공중 뿌리를 내어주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할 때는 반드시 흙 속에 뿌리를 확인을 하셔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선선한 바람이 불어줘서 굉장히 상쾌하고 좋은데요. 좀 전에 아까 말씀드린 저기 줄라이나와 줄리아나를 살짝 보여드렸는데요. 두 아이 중에 한 아이가 묵은둥이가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오래 키운 아이인데 저렇게 목대 부분이 오래 키우다 보면 살짝 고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부분적으로. 그러면 뿌리 속에 수분을 흡수를 할 때 원활하게 얼굴 로제트까지 흡수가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얼굴 로제트, 네, 그 밑에 부분에서 공중 뿌리를 내어서 공기 중에 또 수분을 흡수하려고 하는 그런 케이스가 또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차라리 그 아이를 괜찮은 부분을 커팅을 해서 또 새로운 독립된 개체로 키워도 또 그 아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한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첫째로 공중뿌리가 나면 조금 지저분해서 제거를 해버리는 편인데요. 그 외에 아주 엄청난 공중뿌리가 나지 않는 이상은 아주 봄철과 가을철에는 성장을 잘 하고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오늘은 미미네 옥상 다육에서 공중뿌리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여러분, 미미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